소요리문답 제61, 62문답 보도록 하겠습니다. 56, 7문답부터 6문답에 걸쳐 제4계명에 대해서 계속 알아보고 있습니다. 다른 계명들은 한 4문답으로 끝나는데 두 문답을 더 특별히 할애해서 알아보고 있습니다. 그 말은 그만큼 4계명에 강조하고 있는 안식일, 특히 우리는 지금은 예배지요. 예배 드리는 날, 그게 소중하고 또 중요하다는 걸 이분들이 알고 그렇게 질문하고 답했다, 그렇게 볼 수 있습니다. 61문에 보니까 무엇이 4계명에서 금지됩니까? 그렇게 질문했습니다. 답을 하기를 제4계명은 요구된 의무를 이행하지 않거나 부주의하게 행하는 것을 금하고 그날을 게으름으로 모독하거나 그 자체로 죄가 되는 일을 행함으로 모독하고 우리의 세속적 작업과 오락에 대한 불필요한 생각과 말을 행동으로 모독하는 것을 금합니다. 그랬고요. 62문에서는 제4계명에서 부과된 논리는 무엇입니까? 어떤 논리가 거기에 주어져 있냐 이 말이죠. 4계명에 부과된 논리는 하나님이 일주일 중 엿새를 우리 자신의 일을 위해 허락하신 것, 일곱째 날에 대해서는 특별한 정당성을 요구하신 것, 하나님이 몸소 본을 보이신 것, 하나님이 안식일을 축복하신 것입니다. 그랬습니다. 엿새를 위해 쓸 수 있도록 만들어놨고 우리 자신을 쓸 수 있도록 해서 만들어놨는데 일곱째 날은 특별히 하나님이 축복하셔서 예배하도록 만들어놨다. 축복을 예배해놨다. 그렇게 말합니다. 근데 61문, 62문 이렇게 보면서 조금 답답한 마음이 드실 수도 있겠습니다. 왜냐하면 뭐 하면 안 되는 건가 자칫 이런 생각이 들 수 있습니다. 그런데 이 사계명이 우리에게 주어져 있을 당시, 그리고 이 문답이 주어질 당시 굉장히 혼란한 상황이었거든요. 평안한 상태에서 하나님이 십계명을 주신 게 아니고, 그리고 이 소요리 문답이 만들어질 때 교회가 평안하고 막 좋은 시대면은 만들어졌겠습니까? 뭔가 이렇게 불편한 상황들이 많고 이 불편한 상황을 정리하기 위해서 만든 거라고 제가 말씀드렸지 않습니까? 그 영국 특히 그 종교개혁 상황에서요. 그렇기 때문에 이렇게 답답하리만큼 딱딱딱 이렇게 뭔가 규율을 짜 맞추고 구체적으로 말을 이렇게 말해 놓은 건 이 답답한 상황에서 조금 틈을 줘버리면 신앙생활을 시작할 때, 그리고 예배를 뭔가 자기가 드리려고 마음을 먹고 시작하려고 그러는데 너무 느슨하게 돼버리면 나중 가서 실패하게 되고 끝까지 못 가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특히 새가족들이 신앙생활 할 때 조금 이렇게 처음에 뿌리를 내릴 때까지 돌봐주고 다그치는 거는 나중까지 가기 수 있도록 자기한테 뭔가 발견되는 듯한, 발견되는 뭔가를 마련해 주기 위해서 그러는 거죠. 꼭 그걸 해야 된다고, 그걸 하라고 이렇게 과제를 부여한다는 그런 의미보다는 그렇게 해가면서 아, 그렇지, 이게 이런 원리였구나. 그래서 그게 발견이 되면 나중에 적용이 되고 오래 갈 수 있으니까요. 처음에 너무 이렇게 느슨한 틈을 줘버리면 나중 가서는 혼란스럽고 끝까지 못 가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아마 제 생각인데요. 하나님이 그래서 그렇게 사계명에 대해서 강조를 하셨고, 그리고 소요리 문답을 만든 우리 신앙의 선배들도 그런 상황을 염두에 두지 않았나 싶습니다. 그래서 특히 우리가 지금 여기서 결론을 내려고 해야 될 게 예배의 축복을 받아야 된다는 겁니다. 그럼 예배의 축복이 세 가지 요소가 있는데 그 첫 번째가 주일 예배를 하나님이 드리게 하시는데 분명히 주일 예배를 드릴 때 우리에게 예비하신 축복이 있습니다. 이걸 가지고 우리가 예배해야 합니다. 아무런 도움이 우리에게 안 오는데, 그리고 내가 아무런 축복을 받았다는 걸 이렇게 모르는데 계속 예배드리면 나중에 흐지부지해집니다. 그러다가 결국은 예배 안 옵니다. 근데 예배 안 오면 인간은 영적인 동물이기 때문에 어느 순간에 보면 완전히 완벽하게 망해버립니다. 그래서 하나님은 주일 예배 같이 모여서 예배 드릴 때 예배해 놓으신 축복이 있습니다. 그래서 찬송할 때도 그냥 하지 말고 그 배경을 알고 찬송해야 됩니다. 제가 신학교에서 배우기 때는 곡조 붙은 기도라고 배웠습니다. 그만큼 가사가 중요하다 그랬거든요. 그러면 그 가사가 나오게 된 원인이 있거든요. 사건들이 있거든요. 그래서 그런 역사적인 사건들을 알고 그때 신앙 고백으로 지어진 게 찬송가입니다. 그럼 그걸 알고 찬송한다. 우리에게 적용되는 바가 크고, 그리고 기도가 담기게 되죠. 그리고 중요한 게 말씀 듣는 겁니다. 말씀에는 분명히 찬송가도 그렇지만 배경이 있고요. 그 배경을 찾다 보면 이 말씀이 왜 이렇게 주어졌는가 원리가 나옵니다. 그러면 그걸 가지고 우리 실생활에 적용하면 됩니다. 내 상황에 맞게 내 뭔가, 아 그래 저 말씀이 있으니까 내 상황에 맞게 적용을 해야겠다. 그것도 중요하지만 앞에 게 중요합니다. 배경과 그 원리 속에서 나온 적용.
그리고 이거 기도하지 않습니까? 장로님이 나와서 기도하시고 중직자가 나와서 기도하고 목사님 나와서 기도하는데, 그때 대부분 저 사람 기도 잘하네, 말을 못하네, 그렇게 넘어가는 수가 많고, 또 눈 감고 있으니까 졸리는 경우, 졸는 경우 많거든요. 근데 마태복음 18장에 보니까 두세 사람이 내 마음 합해서 내 이름으로 모인 곳에 나도 그들과 함께 있다 그랬습니다. 마음이 하나 되어져서 대표로 기도하지만 그 기도에 내 마음을 들여서 같이 기도할 때 일어나는 역사가 있습니다. 그래서 그걸 알고 같이 기도 시간에 기도해야 하고, 중요한 건 또 헌금입니다. 하나님이 돈이 필요해서 우리한테 돈을 내놓으라는 게 아니잖아요. 헌금에서 기도할 때 경제의 원리를 알고 조금 기도해야 합니다. 세상을 유지하기 위한 경제가 있고 신자를 위해서 세계복음화라고 말해놓은 경제가 있습니다. 그리고 더 중요한 건 전도 선교를 위해서 예비해 놓으신, 숨겨두신 경제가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드리는 이 예물 때문에 교회가 살아나고 목회자들이 힘을 얻고 그리고 전도자들이 세계복음화하러 다니는데 제한이 없도록, 돈이 없고 경제가 없으면 아무래도 가야 될 곳을 못 가잖아요. 제한받잖아요. 돈은 그래서 필요한 거거든요. 도구고 연결하는 흐름이거든요. 그래서 그런 의미를 담고 헌금할 때 헌금해야 됩니다. 액수도 중요합니다. 어떤 사람은 액수 중요 없이 마음만 드리면 된다 그러는데 그렇지는 않습니다. 액수도 중요하고 더 중요한 건 의미를 알고, 그리고 더 중요한 건 예비해 놓으신 하나님의 축복을 알고 기도하는 겁니다. 우리가 없어서 못 드린다 그러는데 아닙니다. 우리가 없지 않습니다. 저는 우리나라의 경기가 안 좋을 때마다 먹고 살기 힘들다고 다들 그러는데 희한하게 그런 뉴스를 듣고 어디 밥 먹으러 나가보면 빈자리가 없어요. 그래서 그렇게 해석이 됐어요. 더 잘 쓰고 더 <laughs> 여행 가고 더 놀 수 있는 돈이 없는 거지 돈이 없는 게 아니구나. 그러니까 나를 위해서 쓰고 그리고 우리 가족을 위해서 쓰고 다 그러는데 하나님을 위해서 쓰는 돈이 없는 거예요. 좀 잘 생각해 봐야 됩니다. 헌금은요. 조금 보수적으로 생각해 볼 필요 있고요. 조금 엄격하게 따져야 됩니다. 그래서 오늘 61문 62문답에 좀 틈을, 이거 너무 좀 답답한 거 아니냐 그러실 정도로 이렇게 말을 해놓은 것 같습니다. 그리고 두 번째, 예배의 축복. 세상 가운데 허락하신 축복이 예배에 있습니다.
불신자들도 잠언 16장 4절에 보니까 적당한 날에 적당하게 살 수 있도록 하나님 축복하십니다. 그게 하나님 일반 은총입니다. 신자들은 하물며 지키고 보호하시죠. 창세기 1장 21절 28절을 회복하도록 하나님이 세상 가운데서 그거 회복하고 살 수 있도록 우리를 축복하십니다. 우리가 예배 드릴 때 일어나는 축복입니다. 더 중요한 건 전도 선교를 제대로 이해하고 바르게 하는 사람한테 숨겨두신 경제가 있습니다. 그거 따로 나타나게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그걸 보고 빛의 경제 그럽니다. 하나님은 이 세상을 전도 선교 중심으로 움직이십니다. 왜 그러시냐면 요한복음 3장 16절에 보니까 하나님이 세상을 이처럼 사랑하사, 복음 선고에서도 말씀드렸습니다만은 이처럼이란 말은 자기가 가장 사랑하는 독자를 보내셔서 그 독자를 죽이실 만큼 이 세상을 사랑하셨어요. 하나님은 구원 중심으로 이 세상을 돌리시고 계세요. 지구를 구원 중심으로 돌리고 계세요. 그러면 그 구원의 역사가 일어나도록 우리가 쓰임받는 걸 보고 전도 선교라고 그럽니다. 그러면 그거 하는데 우리가 1시간 정도 거리에 있는 사람이 있는데 그 사람이 지금 구원받고 딱 예비된 자란 말이에요. 근데 내가 거기에 갈 수 있는 차비가 없어요. 그럼 기본적으로 그 사람한테 복음이 전거가 못 되죠. 너무 쉬운 예를 드렸습니다만은 그런 겁니다. 가야지 전할 거 아닙니까? 만나줘야 될 거 아닙니까? 우리가 친구를 만나도 차 한잔 마시고 이야기하고 그런데 돈이 들어가는데 왜 전도 선교하는데 하나님이 복음이 그 구원 중심으로 세상을 돌리고 계시는데 복음이 증거되는데 그거 예비해 놓은 경제가 없겠어요. 그래서 이걸 알고 세상 가운데 하나님이 세상을 살리시려는 축복을 예배 가운데 두시는 겁니다. 그리고 더 중요한 건 주일날 예비하신 축복이 세상으로 연결되어질 때 진짜 산제사의 축복이 일어나는 겁니다. 이걸 마음속에 더 두셔야 됩니다. 성경 속에 히브리서 11장에 보니까 믿음의 영웅들이 나오지 않습니까? 이 사람들은 자기가 가장 어려운 문제 속에 아예 자기의 목숨이 위태로운 상황 속에 놓여 있었거든요. 그런데 자기가 어려서부터 가지고 있던 믿음, 그리고 예배하면서 받았던 믿음을 그렇게 죽음의 위기 속에서 드러냅니다. 주일과 육일이 합쳐진다는 말, 그래서 산제사가 된다는 말, 그 말입니다. 세상이 다 어렵다 그래요. 저를 만나는 사람들, 신자들, 불신자들 막론하고 다 어렵다 그래요. 그래서 어려서 힘들다, 어렵다 그런 말만 있어요. 특히 제가 너무 놀라는 건 신자들인데 하나님의 말씀을 저런데 세상이 너무 어렵다. 거기서 끝나요.
조금이라도 목사님 제가 이렇게 어려운데 그래도 저는 괜찮다고 생각합니다. 하나님이 나한테 이런 현장을 주셔서 저기에서 내가 생명운동할 수 있고 그리고 저 현장을 살릴 수 있도록 나한테 사명 발견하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하나님이 응답 안 하셔도 나는 저기서 제자로 생명운동하면서 살겠습니다. 거의 없더라고요. 주일날 보면 다 은혜에 넘치는데 성경도 많이 아는데 훈련도 많이 받았는데 그런데 개인적으로 만나서 실제로 현장에서 이렇게 다락방을 해보면 어이구 이게 차이가 나요. 그게 같아지는 겁니다. 그게 하나님이 예비하시고 우리한테 원하시는 축복입니다. 그러면 우리에게 응답이 나타나는데 실제로 모든 묶인 것에서 해방되고 남들이 못하는 유일성의 응답이 나타납니다. 실제로 언약적인 축복이 나타나고 우리를 통해서 현장이 살아나고 개혁되는 응답이 나타나게 되어 있습니다. 예배 잘 드린다는 거, 예배 축복은 이런 겁니다. 우리가 늘 가지고 있던 믿음이 현장 속에서 그대로 적용이 되는 겁니다. 그리고 그렇게 할 수 있도록 우리에게 믿음이 생기고 힘이 생기는 겁니다. 객기가 아니지 않습니까? 자기를 죽이려고 그러는데 한번 죽여봐. 객기 부리는 게 아니잖아요. 우리가 평소에 주일 때 은혜 받았던 것들이 어려운 문제 만났을 때, 불가능한 상황 만났을 때 나오는 거잖아요. 그런데 하나님은 그걸 보시고 응답하시고 축복하시는 거잖아요. 그게 산제사라는 말입니다. 말라기 1장 13절에 이리 되어 있습니다. 만군의 여호와가 이르노라 너희가 또 말하기를 이 일이 얼마나 번거로운고 하며 코웃음치고 훔친 물것과 저는 것 병든 것을 가져왔느니라. 그러니까 예배드리기 귀찮아서 <laughs> 하나님이 가져오라는 흠없는 거 가져오라 그랬는데 이렇게 이상한 거 갖고 왔다 이거죠. 너희가 이같이 봉헌물을 가져오니 내가 그것을 너희 손에서 받겠느냐. 이는 여호와의 말이니라. 예배의 축복 3요소에 대해서 말씀드리고 안식일 예배에 대해서 정리를 하는데 의미를 알고 배경을 알고 마음을 담으세요. 그리고 분명히 예배하신 숨겨두신 게 있다는 거 알고 헌금도 하시고 예배 드리시고 그거를 주일 예배 때만 받지 마시고 마음속에 은혜를 간직하고 계시고 믿음을 가지고 있다가 어려운 문제 당했을 때 나타내세요. 그 축복이 말씀 듣는 모든 분들에게 임하시길 바랍니다. 살아계신 하나님, 예배, 축복 회복하게 하옵소서. 그래서 나를 통해 사람이 살아나고 현장이 변하고 하나님의 역사가 일어나는 응답 누리게 하여 주옵소서. 나를 살리고 그리고 내 현장을 살리고 내 주위를 살리는 멋있는 복음의 맛을 아는 그런 전도자로 나를 사용하여 주옵소서. 살아계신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